운동해야 한다는 건 알지만 무릎이 아프고 걷는 것도 힘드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시니어에게 꼭 맞는 운동기구 10가지 알려드립니다. 미니 사이클. 의자에 앉아 발만 굴려도 하체 근육이 살아납니다. 밸런스 쿠션. 앉기만 해도 코어 근육이 저절로 움직입니다. 고무밴드. 당기기만 해도 어깨, 팔, 다리 전신 운동이 됩니다. 워킹 스텝퍼. 실내에서 걷기 운동, 무릎에 부담 없이 가능합니다. 로잉 머신. 팔, 다리, 등까지 전신 순환에 딱입니다. 트위스트 보드. 허리살, 옆구리살 빼고 싶은 분께 추천드립니다. 푸시업 바. 벽에 기대 밀기만 해도 상체 근육이 살아납니다. 슬라이딩 디스크. 부드럽게 미는 동작으로 하체를 탄탄하게 만듭니다. 진동 롤러. 운동 전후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데 효과적입니다. 스마트워치. 걸음수, 심박수, 낙상까지 체크해주는 똑똑한 도우미입니다. 시니어 건강, 그냥 두면 악화됩니다. 지금 부모님께 꼭 공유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건강한 습관입니다.